이거는 이론상으로 육 포인트까지 흑승이에요. 근데 이천, 이게 이천십칠 년 세계대회에서 열린 건데 이천십칠 년에는 소시르프룰이 처음 나왔던 거거든요. 그래서 주진팽 선수가 포인트를 제대로 두지 못합니다. 여기서는 실제적으로 흑승이 흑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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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흑승입니다. 그래서 이 여섯 개를 뒀, 이 여섯 개를 그냥 육 포인트를 불었으니까 이 여섯 개를 뒀으면은 흑이 흑승이고 또 실제적으로 흑승이고 그 흑승의 맥을 모른다고 해도 유리하게 갈 수 있었을 거예요. 이수까지도 이게 이제 흑백 동등이고, 근데 실전에서는 이수를 못 두죠. 이수랑 이수를 두지 못하고 실전에서는 여기를 둡니다. 그래서 바로 팔 수 만에 기권이 돼요. <laughs> 이게 어떻게 기권이 났는지 보여드릴게요. 이 키건 선수가 그 다음에 이 가운데 자리를 낑겨 맞고요. 그 다음에 주진팽이 여기를 둡니다. 여기를 뒀을 때 백이 삼을 쳐서 바로 기권을 받아내요. <laughs> 팔 수 만에 끝납니다. 이게 왜 기권이냐면은 위로 막을 때는 다시 사를 치고 가면은 이 세로 모양이랑 가로 모양이 양쪽 다 육목이 되죠. 그래서 도저히 버틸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흑은 무조건 아래로 막아야 되는데 여기서 그냥 띈삼을 쳐버리면 됩니다. 이게 띈삼을 쳤을 때 가운데로 막으면은 바로 삼삼이죠. 그래서 이 띈삼을 무조건 아래로 막아야 되는데 이때 그냥 왼쪽으로 막아두면 돼요. 이거를 삼을 치면서 막든 이 자리를 막으면서 이 사 삼으로 선수를 빼앗든 백은 그냥 이 자리를 막으면 돼요. 여기 뒀을 때도 그냥 이 자리로 막아두면 됩니다. 그냥 이 자리로 막아두면은 만약에 왼쪽으로 막으면요, 다시 삼을 치면 됩니다. 삼을 쳤을 때 아래쪽으로 막으면은 사가 있고 사가 있고 사가, 사가 있고 사, 삼이죠. 그래서 수가 나고, 위쪽으로 막았을 때는 사를 치고 삼을 치고 사가 있고 사, 삼으로 수가 나죠. 이거를 오른쪽으로 막는 거는 뭐 당장 삼이 있고 사, 삼이라 수가 나기 때문에 주진팽 선수가 이 팔수를 보자마자 기권을 하게 되는 그런 기보가 되겠습니다. 이거는 <laughs> 이거는 소시르프룰이 처음 나왔기 때문에 아마 주진팽 선수도 포인트를 몰라가지고 그냥 싱겁게 진 그런 기보가 되겠습니다. 재밌죠? <laughs> 이게 에이티 역사상 가장 빨리 끝난 기보예요. 팔 수 만에 끝난 게.